안녕하세요 여러분, 상혁입니다. 그 와중에 영빈이 형이랑 결국엔 통화를 못했는데 오늘은 영빈이 형이 카톡이 와 있어요. 생일인데 제대로 축하 못해줘서 미안하다. 영빈이 형이 또 일이 너무 바빴다. 그 부대 안에서 활동 너무너무 고생했고 밖에서 얼른 또 보자고 고생했다고 영빈이 형이 이렇게 보내줬어요. 아이스티 맛있게 먹었다고요? 감사합니다. 별거 아니에요 여러분, 진짜로. 이거 왜 이렇게 많이 보고 싶어해? 오늘 몇 잔 나갔냐고요? 원래 기존에 했던 것보다 조금 많이 나가긴 했는데 600잔 했대요. 나중에 더 돈 많이 벌어서 더 맛있는 거 해줄게요 여러분. 민성이 형 왔다 통화했다. 아니 별 얘기 안 했는데 20분이 지났더라고요. 아 요즘 이거죠? 이렇게 이거죠 이거. 이렇게 할게요 저 이제. 나 왜 이거가 익숙하지?
아니, 뭘 그렇게 찾고 있어?
아 노래 찾고 있는데.
어.
이거 같이 할래? 여러분 태양씨입니다. 반갑습니다 태양씨. 여러분 드디어 태양이랑 브이라이브를 하게 되었습니다. 기분이 정말 좋은데요. <laughs> 왜?
로봇이야 무슨?
아니
내가 이거 아까 좌우 대칭도 맞춰줬다고 내가.
아 그래?
어, 네.
여러분 태양이가 가까이 와줬어요. 태양이 애기예요. 여러분 안 어색해요. 여러분이 그렇게 말하면요 두 번 다시 못해요 같이. 무슨 뽀뽀를 하죠 여러분? 무슨 말씀 하시는 거죠? 여러분 힘드신가요 지금? 뽀뽀를 무슨 뽀뽀를 합니까? 아니 저거 뽀뽀에 고소해야 되나?
뽀뽀이 뭐야?
자꾸 올라오네.
뭘 뽀뽀를 해?
근데 저희가 여러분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6명이서 되게 많이 친해졌어요 이번에. 다들 약간 뭐 그러니까 6명이서만 또 하다 보니까 생기는 약간 그런 마찰들도 솔직히 있었고, 근데 저는 좋아요. 그래서 뭐 6명이서 뭔가 앞으로의 이런 스케줄들을 되게 좀 긍정적으로 좀 저도 회사랑 얘기를 하고 있고 저희끼리도 얘기를 많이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사실 맘 같아서는 솔직히 한 번 더 컴백을 좀 빨리 하고 싶긴 하지.
응, 응.
진짜 진심으로.
하, 그러게.
어찌됐건 여러분 또 찾아올게요. 절대 어색해서 끄는 게 아니라 진짜 원래 이 정도 할라 했어요.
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. 사랑합니다 진짜. 태양이랑도 진짜 뭐 커버가 됐던 뭐가 됐던 좋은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진짜로. 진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
근데 진짜 오늘 다원이 형 생일 많이 축하해 주셨잖아요. 진짜 다원이 형 너무 생일 많이 축하하고 진짜 오늘 또 너무너무 제일 좋은 날이었으면 좋겠어요, 다원이 형한테.
여러분 사랑해요. 피부 좋아요. 안녕.
꺼?
응.
Happy birthday.
Happy birthday to me. See you next time, guys.
슈.